네, 어우 춥네요. 아직도 한파는 남아 있습니다. 눈은 어느 정도 정리돼 가는데 미드타운은, 맨하탄은 이제 어느 정도 눈은 거의 다 정리돼 갔어요. 하지만 이제 아직도 개운하게 끝나지 않고 지금도 계속 지금 악화일로를 달리는 사태가 하나 있죠. 바로 미네소타에서 일어난 연방 요원에 의한 총격 사망 사건인데요. 오늘 또 애리조나에서 그 border control, 국경 통제 관련해 가지고 또 총격 사고가 있어가지고 지금 한 명이 중태입니다. 이러다 또 한 명 숨지면은 반정부 시위가 점점 더 격화할 것 같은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. 지금 미국인이 계속 일단 비무장 상태에서 연방요원의 총격에 이렇게 숨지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 연방 공무원들을 줄이는 와중에 지금 ICE 같은 강경 이민 단속을 위한 집단들은 인력을 많이 늘렸거든요. 그래서 초짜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조직력이나 이런 게 아직 좀 많이 약한데, 이번 미네소타 강경 이민 단속 작전을 지휘했던 그렉 보비노 같은 강경파들은, 그렉 보비노는 사실 오바마 정부 때, 오바마 정부 아니죠. 죄송합니다. 바이든 정부 때 바이든 정부를 비판하는 발언으로 해서 사실 좌천됐다가 트럼프 대통령 때 전국 단위의 사령관직을 수행하면서 갑자기 이제 자신의 존재감을 키운 인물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처럼 과시 성향이 강하고, 네, 상당히 좀 제복 입는 걸 좋아하고, 트럼프 대통령도 거수경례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. 군 출신은 아니지만 그런 좀 성향이 비슷한 인물인데, 그렉 보비노가 이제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이민 단속 지휘를 하면서 부하들도 이제 그런 성향에 맞춰서 상당히 세게 강경 단어 진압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번 사실 좀 어이없는 총격 사고가 난 겁니다. 그 부분에 대한 비판 여론이 끊이지 않는 것도 바로 이제 너무나 강경하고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단속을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은 인물, 권총을 뺏고 난 다음에 사실 총격을 한 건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잖아요. 누구한테나 있을 수 있는 일이고, 심지어 NRA 같은 뭐 미국 총기협회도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 애리조나 총격 사건은 또 어떤 식으로 또 결말이 날지, 어떤 식으로 또 이번 사태에 영향을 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